이곳은 미래의 달 도시, 한국이 세운 KA9입니다. 세계 70여 개국이 우주자원을 차지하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세계 7대 우주강국으로 도약했지만 이제 첫걸음을 뗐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바로 2024년 한국우주항공청 KASA의 설립을 통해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KASA의 적절한 시점에 필요한 자원을 집중적으로 투입해 퀀텀 점프하여 우주항공 분야의 급격한 성장을 이뤄냈고 마침내 KA9 달의 베이스이자 도시를 건설했습니다.
아니, 근데 우주항공청은 왜 이딴 곳에 도시를 세운 거야? 화성은
이딴 곳은 빼야지.
고구마머리.
KA9에 대해 알기 전에 달에 대해 조금 알아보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달은 태양계 내에서 지구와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달도 생명체 거주 가능 구역 골디락스존에 속하는데 생명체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달의 극악한 환경 때문입니다. 달의 온도는 낮에는 123도까지 올라가고 밤에는 영하 173도까지 떨어집니다. 한마디로 정신 나간 곳이죠. 이러한 극단적인 온도차는 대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거주하려면 인공적인 환경이 필요한 겁니다. 그런 곳에서 지어진 게 바로 KA9입니다. 우주항공청은 전략적으로 우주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달에 KA9을 건설했습니다. 달은 지구에서 가깝고 자원활용과 생존기술을 실험하기 위한 최적의 장소이기 때문입니다. 달에서 생존하기 위해선 먼저 외부의 극단적인 환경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K9은 돔 형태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충분하지 않아서 지하에 건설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달의 표면은 대기가 없어 소행성이나 우주먼지에 쉽게 노출되기 때문입니다.
먼지 따위가 뭐라고.
달의 중력은 약하지만 이곳에서는 매일같이 작은 소행성이나 우주먼지가 시속 수만 킬로미터로 달 표면에 충돌할 수 있습니다. 지구에서는 대기가 이런 작은 물체들을 태워 없애버리지만 달에는 그 어떤 보호막도 없습니다. 지름 1cm 이하의 작은 운석들이 매년 수천 개씩 충돌하는데 도시에 직격하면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또한 달에는 태양풍이라는 강력한 방사선에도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도시가 완전히 차단된 돔 형태로 설계되어야 합니다. 이 방사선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무방비 상태라면 인류에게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지구처럼 안전한 대기와 자연 보호막이 없는 달에서는 모든 순간이 잠재적 위험과 맞서 싸우는 전쟁과 같습니다. 그렇기에 한국의 K9은 인류가 우주에서 장기적으로 생존할 수 있는 기술과 시스템을 실험하기 위한 전략적 기지로 선택된 것입니다. 화성을 바로 개척해도 가는 데만 최소 7개월 이상 걸리는 거리로 인해 변수가 큽니다. 반면 달은 지구에서 불과 3일 만에 도달할 수 있어 문제가 생기더라도 빠르게 대응할 수 있죠.
K9 내부가 너무 궁금해. 들어가 보자.
달 도시에 들어가면 디자인이 굉장히 심플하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에너지 효율성 때문이죠. 달과 지구의 거리가 워낙 멀어서 지구에서 필요한 자원을 달로 가져오려면 엄청난 비용이 듭니다. 지구에서 달로 고작 물 한 잔을 운반하려면 비용이 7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그래서 달에서는 모든 자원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합니다.
그러면 달에 있는 자원으로 다 만들어야 하는 거네. 딱 봐도 동굴처럼 아무것도 없어 보이는데.
내가 여기서 왜 나와? 대부분의 자원은 달에서 구해야 합니다. 달에서 가장 많이 발견되는 자원 중 하나는 레골리스입니다. 이 레골리스는 달 표면에 널리 분포한 흙인데 보면 입자가 매우 작고 가벼워 보이죠? 이 레골리스를 이용해 건축 자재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3D 프린팅 기술을 사용해서 건물을 짓습니다. 레골리스에는 티타늄, 철, 헬륨3 등의 자원이 포함되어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달은 풍부한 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미래 우주경제 핵심 기지로 발전할 가능성이 큽니다. 달에는 햇빛이 닿지 않은 깊숙한 크레이터 등에 적은 양의 물이 존재하지만 그 양은 지구에 비해 턱없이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달 도시에서는 물을 재활용하는 시스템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주에서는 이미 물의 92% 이상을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K9도 이 시스템을 활용해 물을 효율적으로 재활용하고 있습니다. 증류와 필터링을 통해 오염된 물을 정화하고 다시 사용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달의 자원인 레골리스에서 산소를 추출하는 기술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레골리스에는 산소를 구성하는 산화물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화학적으로 분해해 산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K9 내부에서 숨을 쉴 수 있죠. 달 표면은 태양광을 받기에 아주 적합한 환경입니다. 그래서 달에서는 태양광 패널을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달에 태양광 패널을 제작할 수 있는 레골리스 안에 자원들이 풍부하게 존재하죠. 하지만 문제는 달의 하루가 28일이라는 점입니다. 약 15일은 낮이고 15일은 밤이기 때문에 밤 동안은 태양광 패널이 작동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달 도시에서는 에너지를 저장하는 배터리 기술이 필수적입니다. 낮 15일 동안 생성한 전력을 저장했다가 밤 15일 동안 사용해야 하죠. 이제 K9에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K9에서 사는 사람의 수는 약 5,000명. 도시라고 부르기에는 어찌 보면 적은 수이지만 아직까지는 우주라는 극악의 조건으로 인해 실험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대부분의 식사는 달에서 키운 식물과 수경재배로 생산한 채소로 이루어집니다. 고기를 키우는 건 많은 물과 사료가 들어가기 때문에 고기 대체 식품이나 곤충 기반의 식품이 주요 단백질 공급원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단백질이 들어간 음식 섭취를 필수적으로 많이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달과 같은 중력이 약한 환경은 인체의 근육과 뼈를 약해지게 합니다. 그래서 근육의 성장을 위한 단백질 섭취가 매우 중요합니다. 이곳에서는 매일 최소 2시간 운동을 해서 근육을 유지합니다.
그러면 5,000명이나 되는 사람 여기서 뭐 해먹고 사나?
과학자와 엔지니어가 가장 많습니다. 달의 표면을 연구하는 지질학자, 레골리스의 산소를 추출하거나 헬륨3 같은 자원을 에너지로 전환하는 화학자, 달 베이스를 설계하고 보수와 유지하는 우주 건축가와 엔지니어, 식량을 생산하는 농업 전문가, 저중력이 인간 건강에 미치는 영향을 연구하는 의사, 태양광 패널 및 배터리 시스템을 관리하는 에너지 관리사, 로봇을 관리하는 로봇 관리자, 이 좁고 어려운 환경에서 심리적 문제를 치료하는 심리학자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지만 이들을 상대로 음식이나 게임 등을 제공하는 서비스업이 있습니다.
대부분 곤충이나 고기 대체식품을 먹어야 하니까 여기서 고기 팔면 생각보다 잘 팔리겠어.
이처럼 달은 식량 생산부터 자원 활용까지 전 과정을 효율적으로 실험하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입니다. 이러한 성공 경험은 장기적으로 화성보다 더 먼 곳, 심우주 탐사에도 큰 자산이 되겠죠.
미래의 달 도시는 정말 멋진데? 아니, 그런데 지금 현재 한국의 우주항공청은 인력도 적고 예산도 부족하다면서 KASA가 이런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거야?
좋은 질문입니다. 사실 KASA는 나사나 ESA 같은 선두주자에 비해 인력이나 예산 면에서 부족한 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이 제한된 자원을 극복하기 위해 전략적 투자와 기술 혁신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효율적인 시스템과 아이디어로 적은 자원으로도 큰 성과를 내는 방식을 추구 중입니다. 누리호와 차세대 발사체 개발로 발사 비용을 대폭 절감하고 재사용 발사체 기술을 통해 우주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있죠. 또한 위성 개발과 운용으로 우주 정보 활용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달 탐사와 심우주 자원 확보를 목표로 차근차근 기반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는 우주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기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우주항공청 KASA는 우주항공 5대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KASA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도전정신으로 우주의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비록 이번 영상에서 상상으로 그려본 KA9 같은 도시는 아직 먼 미래의 이야기일지 모르지만 우주항공청 미래를 향한 여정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대한민국 우주항공의 미래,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이어질 때 더욱 빛납니다. 우주항공청.